스페인 물. 아, 시원하네. 알프스 물이요. 체코 두산 형님, 우리 운전사. 왕팔두. Drink water.
아,
스위스 알프스 물.
네, 그럼 저희 혹시나 출발 전에 휴대폰, 여권 눈으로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 눈으로.
온난화로 이래가지고 에어컨 가동률이 20%밖에 안 된대요.
응. 아,
가동률.
에어컨 자체가 없는 나라니까.
보급률이. 예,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 뜨거웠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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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것 같아.
그래서 많이 죽고.
갈수록 더하지.
예.
사람이 살고 봐야지 시래기 밖으로 뺀 게 뭔, <laughs> 그러니까 우리나라 빨라.
그런 게 있어. 우리는 옛날에 우리 저 뭐야 저
아, 그게 대만이나 뭐 이런 데 조금만 추워갖고 또 추워서 죽잖아요. 뜨거운 나라에서.
우리나라는 우리 박정희가 다 갈아엎어버려갖고 <laughs> 옛날 그 집 다 갈아엎어버려가지고.
어, 어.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